네, 안녕하세요. 독클래스 훈련팀장 신태희입니다. 여기는 제 반려견 엘리라는 친구와 함께 오늘은 저번에 배웠던 luring, targeting, molding, capturing, shaping에 대한 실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luring에 대한 실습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uring은 이 세세한 동작을 가르쳐주기 아주 좋은 훈련 기법이기 때문에 이 luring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점이 강아지가 사람의 손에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 간식을 먹으면서 적극적으로 따라오는 그러한 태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luring을 먼저 보여드리면 강아지가 이런 식으로 간식을 꾸준히 먹으면서 여기서 사람이 앉아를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 사람의 손을 위로 올려서 강아지를 앉게 유도를 하고, 엎드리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서 손을 낮춰서 엎드리는 것을 유도를 시키고, 서는 것을 유도를 시킨다고 하면 여기 중간에서 서서 먹을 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위치에 간식을 주어서 사람이 원하는 동작을 쉽게 언제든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기를 가르친다라고 할 때도 이 상태에서 강아지를 이런 식으로 눕혀서 빵 같은 개인기를 가르치게 될 수도 있고, 혹은 여기서 엎드려 해서 luring을 통해서 강아지가 한 바퀴 구르게끔 가르쳐서 굴러 같은 개인기를 가르칠 때도 굉장히 쉽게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훈련 기법이 luring입니다. 그래서 이 luring은 미끼인 간식을 강아지가 계속 적극적으로 먹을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며, 강아지가 지금처럼 계속 간식을 먹으면서 강아지 입이 사람의 손에서 떼어지지 않아야 사람이 원하는 동작을 쉽게 만들 수가 있고, 강아지들은 이 얼굴을 사람이 컨트롤해서 여러 가지 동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luring의 핵심은 강아지의 얼굴을 어떻게 잘 컨트롤하냐에 따라서 나눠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타겟팅에 대한 실습을 해볼 텐데요. 우리 엘리 같은 경우에는 제 손바닥을 보면 코를 터치하게끔 타겟팅 훈련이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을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목표가 설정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행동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아까 했던 엎드려를 시킨다라고 하면 밑으로 타겟팅을 해줘서 강아지가 엎드려야지만 이 코를 댈 수 있게끔 유도를 할 수 있고, 다시 앉힌다라고 하면 위로 해서 이런 식으로 타겟 지점을 설정을 해주고, 다시 또 세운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섰을 때 코가 섰을 때만 닿을 수 있게 위치 설정을 해줌으로써 이런 타겟팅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겟팅은 어떠한 것을 타겟을 잡을지, 이런 타겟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훈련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런 타겟팅 훈련을 통해서 지금 앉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강아지를 좀 더 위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차렷 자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몰딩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물리적인 힘을 이용해서 동작을 만드는 훈련 기법이기 때문에 보통 이런 식으로 목줄을 잡고 지금 엎드려를 가르친다라고 하면 이 상태로 위에서 강아지를 눌러서 엎드려를 시켜주거나 여기서 서를 만든다라고 하면 너 왜 그래? 또 마찬가지로 강아지한테 인위적으로 힘을 써서 세우고 강아지를 앉힐 때도 엉덩이를 누르면서 앉히고 이런 식으로 간식이나 어떠한 보상물 없이도 사람의 물리적인 힘만으로 강아지가 이런 것들을 순응하고 강아지가 사람의 힘에 따라서 행동을 만들 수 있는 훈련 방법이 몰딩입니다. Capturing이라는 훈련 기법은 전에 말했듯이 제가 원하는 순간을 포착해서 그때 간식이나 보상을 주어서 강화를 시키는 훈련 기법인데요. 지금 이번에는 여기 위에 강아지가 올라갈 때마다 제가 칭찬을 해줘서 강아지가 여기에 올라가는 횟수를 점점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제가 뭔가 다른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않고 강아지가 편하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쪽으로 가까이 온다거나 강아지가 여기 박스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모션을 보이거나 혹은 정말로 박스 위에 올라간다면 내 칭찬을 해줌으로써 capturing을 통해서 여기 박스 위로 올라가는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capturing 같은 경우에는 이 훈련사의 기량이 사실 정말 거의 필요가 없을 정도로 정말 쉬운 훈련이지만 그 대신 강아지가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동작이 아닌 강아지가 원하는 동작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훈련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shaping을 조금 더 섞어서 같이 함께 한다라고 하면 지금 바로 강아지가 여기에 올라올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강아지가 여기 근처로 왔을 때 옳지! 칭찬을 해줌으로써 여기 박스 근처에 오면 칭찬을 받는구나 라는 것부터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강아지가 스스로 이 박스 위에 올라가는 것을 유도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강아지가 박스 근처에서 지금 간식을 먹고 왜 간식을 먹었는지 몰라서 그대로 가만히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강아지가 다시 다른 행동을 하도록 유도를 해주면서 관심을 꺼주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행동에 가까워질수록, 제가 원하는 행동은 박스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행동에 가까워지거나 다시 멀어진 상태에서 박스로 가까워지거나 그런 식으로 했을 때 보상을 줌으로써 shaping과 capturing을 함께 섞어서 이번에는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방금도 박스에 가까이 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상을 해줬던 거고요. Good. 지금은 박스의 근처에 가면 보상을 준다는 걸 조금씩 인지를 한 것 같아요. Good. 지금은 박스에 조금 가긴 했지만 너무 박스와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제가 보상을 해주지 않았고요. 좀 더 박스에 더 가까이 다가가거나 이번에 박스에 접촉을 했을 때 보상을 줌으로써 조금 더 단계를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이렇게 제가 계속 위치를 바꾸는 이유는 강아지가 제 위치가 아닌 본인의 위치에 따라서 보상이 나오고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위치를 바꿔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Good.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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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shaping과 capturing을 섞어서 이번엔 진행을 해봤는데요. 강아지가 처음부터 바로 올라가는 동작을 이런 식으로 너무 하지 않을 경우에는 shaping을 통해서 강아지가 이 올라오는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처음에는 근처에 다가갔을 때 보상을 주고, 뭐 냄새를 맡는다든지 그럴 때 또 보상을 주고, 나중에는 네 발 다 올라오면 보상을 주고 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capturing을 통해서 강아지한테 교육을 시켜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저번에 알려드렸던 훈련 기법들에 대한 실습을 한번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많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시니까 많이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독클래스로 연락을 해주시거나 혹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eah. 우리는 훈련사. 우리는 훈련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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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훈련사. 우리는 훈련사. 고객연사. 연사. 훈련사.